2026년부터 시니어님들은 직접 복지센터를 방문하지 않아도 정부가 먼저 지원금을 안내합니다. 이전에는 정보 부족으로 연간 수백만 원 상당의 혜택을 놓치는 경우가 빈번했으며 대비하지 않으면 손해가 발생합니다. 이번 변화는 단순 안내를 넘어 시니어님의 권리와 재산을 직접 연결하는 실질적 지원 체계입니다. 알림 서비스를 설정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과 시점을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신청하지 않아 발생하던 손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수령 사례를 보면 정책 변화와 알림 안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명확히 드러납니다. 2026년 상반기부터 전국적으로 확대된 복지 알림 서비스는 기초연금, 에너지 바우처, 통신비 지원, 지역화폐 지급, 노인 건강검진 지원 등 약 6천 종의 혜택을 안내합니다. 기존에는 1,500종 정도만 안내되었고 제한적 정보 제공으로 시니어님 상당수가 혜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알림을 받고 신청하면 연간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의 추가 지원을 확보할 수 있으며 5년 동안 누락된 혜택을 합치면 수백만 원에서 1,000만 원 이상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정보 격차가 실질적 금전 차이로 이어졌던 구조를 바로잡으며 시니어님의 생활 안정과 재정적 효용을 동시에 높입니다. 정책 출처는 보건복지부와 행정안전부가 공동 발표한 공식 자료입니다. 다만 모든 시니어가 자동 안내 대상은 아닙니다. 휴대폰 번호가 변경되었거나 알림 수신 동의를 하지 않은 경우, 본인 명의가 아닌 경우에는 안내가 제한됩니다. 소득 과다, 재산 기준 초과 등 기존 조건을 충족하지 않으면 배제되며 이러한 정보는 데이터베이스 검증을 통해 필터링됩니다. 따라서 본인의 개인 정보를 최신으로 유지하고 가족 도움을 받아 업데이트하면 알림 수신이 가능합니다. 또한 시니어님의 생활 환경과 가구 유형에 따라 일부 혜택은 자동 안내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며 이때는 직접 주민센터 상담이 필요합니다. 알림 서비스 조건은 연령, 거주지, 소득 기준으로 설정됩니다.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 이하 가구를 대상으로 지급되며 에너지 바우처와 난방비 지원은 독거 노인, 장애인, 차상위 계층 위주로 반영됩니다. 통신비 감면은 만 65세 이상 고령자를 대상으로 하며 지역화폐 지급은 거주 지역과 가구 구성원 수에 따라 산정됩니다. 노인 건강검진 지원과 치과 임플란트 일부 지원은 연령, 건강 위험군 기준으로 안내되며 정책 변경 시점마다 새로 생긴 혜택은 데이터 분석과 안내 메시지 반영을 통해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건 충족 여부는 알림 시점에 정확히 분석되어 안내됩니다. 정부 24 플러스 플랫폼과 연동된 알림 구조는 시니어님의 연령, 소득, 거주지 정보를 데이터로 분석하고 혜택 수급 시점이 되면 스마트폰 메시지, 은행 앱, 카카오톡을 통해 안내됩니다. 알림은 자동 입금이 아닌 신청 안내를 제공하며 메시지 링크를 통해 해당 센터나 온라인 신청을 완료하면 실제 수급으로 이어집니다.
개인정보 보호와 보안은 철저히 유지되며 알림이 전달되지 않는 경우는 휴대폰 번호 변경, 알림 설정, 미동의 명의 불일치 등으로 설명됩니다. 가입 후 알림 수신과 신청 완료를 동시에 진행하면 기존에 놓쳤던 혜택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습니다. 계산 예시는 구체적입니다. 만 70세 이상 독거 가구 A씨는 기초연금 월 30만 원, 에너지 바우처 12만 원, 통신비 지원 5만 원, 지역화폐 10만 원 등 연간 57만 원을 기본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알림을 통해 건강검진 지원 15만 원과 전기료 감면 8만 원을 추가 신청하면 1년 총 80만 원 확보가 가능하며 알림을 받지 못했다면 최소 23만 원이 누락됩니다. 5년간 누락된 혜택은 약 115만 원으로 알림 안내 여부가 실질적 금전 차이를 결정합니다. 이러한 계산은 시청자가 자신의 가구 유형, 소득 구조, 거주지 기반으로 예상 수급액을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됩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경기도 수원시에 거주하는 74세 B씨는 지난해 난방비 지원을 소득 기준 초과로 받지 못했습니다. 2026년 정책 기준 완화와 알림 설정 덕분에 올해 난방비 20만 원을 바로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68세 C씨는 스마트폰 알림으로 노인 안검진 및 치매 예방검진 지원 대상임을 확인하고 적절한 시점에 검진을 완료하며 건강관리 혜택을 확보했습니다. 이처럼 알림 중심 정책은 단순 금전 지원을 넘어 건강과 생활 안전에도 직결됩니다. 경기도 외 다른 지역에서도 이사, 거주지 변경, 소득 변동 시 데이터 분석과 알림 전송이 동시에 이루어져 새로운 혜택 안내로 이어집니다. 알림 유지와 변동 사항은 지속적입니다. 한 번 가입하면 내년, 내후년까지 추가되는 새로운 혜택도 안내됩니다. 거주지 이동, 소득 변동이 발생해도 데이터베이스가 갱신되고 새로운 지역 지원금, 전입 환영금, 문화 프로그램 혜택도 즉시 안내됩니다. 다만 재산 변동, 가족 구성 변경과 같이 복잡한 경우에는 여전히 주민센터 대면 상담이 가장 정확합니다. 또한 알림은 정부와 지자체 공식 지원에만 해당되며 개인 대출, 민간 보험, 검증되지 않은 단체, 안내와는 무관합니다. 사칭 문자나 사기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 정부24 플러스 공식 채널 및 인증 메시지만 확인해야 합니다. 서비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정부24 플러스 홈페이지나 앱에서 혜택 관리 메뉴를 통해 가입하고 알림 수신 동의를 설정하면 됩니다. 카카오톡, 네이버, 은행 앱 등 평소 사용하는 플랫폼에서도 연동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어렵다면 자녀나 가족이 대신 설정할 수 있으며 가입 후 안내 메시지 링크를 통해 신청을 완료하면 실제 혜택 수급으로 이어집니다. 알림을 받는 것만으로는 자동 지급되지 않으며 반드시 신청해야 수령이 완료됩니다. 신청 과정에서 개인정보 보호와 보안 설정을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정책과 알림 서비스의 의미는 명확합니다. 복지는 요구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조건이 충족되면 당당하게 누리는 권리입니다. 알림 중심 제도는 정보 부족으로 놓치던 지원금을 직접 챙길 수 있게 하고 재산과 생활에 실질적 도움을 제공합니다. 2026년부터 확대된 6천여 종의 지원 항목, 스마트폰 알림 서비스, 통합 플랫폼 연계 구체적 수령 사례를 통해 누구나 손쉽게 혜택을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책 변화와 연동해 새로운 혜택이 발생하면 즉시 안내가 되며 시니어님의 생활 안정과 재정 효용이 지속적으로 보장됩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